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유일모터스 윤 팀장입니다. 오늘 둘이 같이 찍으니까 좀 이상한데? <laughs> 자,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뭐죠?
<laughs> 올란도 같습니다.
오, 올란도 갔습니다가 뭐야, 올란도지.
<laughs> 올란도입니다.
<laughs> 소개시켜드리면 이천십삼 년 일월에 등록을 한 차량이고요. 어, 등급은 엘티제트 프리미엄이에요.
오, 프리미엄.
예, 그래서 올란도에는 엘에스, 엘티, 엘티제트 이렇게 있고, 엘티제트에서는 프리미엄하고 뭐 safety pack 이런 식으로 있어요.
음.
근데 어, 거의 대부분 이제 많이 선호하고 타시는 차량이 엘티의 풀옵션 차와 엘티제트의 프리미엄 등급이에요.
음.
그러니까 가장 준수한 모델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이 차는 무기가 주행거리야.
아, 주행거리요?
예.
혹시 어느 정도인가요?
주행거리가 사만 칠천 정도밖에 안 됐어요.
오.
연식이 십삼 년식인데 사만 칠천이야.
아, 좋다. 연식에 비해.
그러면 연간 만 킬로를 안 탔다는 얘기잖아요.
음.
예, 엄청나게 좋은, 그리고 일 인 신조 차량이고 사고 아예 없고, 예, 저희가 지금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 천구십만 원입니다.
또 사고 없고요. 아, 천구십만 원.
예, 주행거리가 많으면 많을수록 더 저렴한 차량들도 분명히 있어요.
아,
이 짧은 주행거리의 차들 중에서는 더 저렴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요즘에 올란도 차량 하면 가장 인기 있는 색상이 어떻게 보면 흰색하고 쥐색인 것 같아. 예, 근데 그 중에서도 흰색을 가장 선호들 하시죠. 근데 지금 이 차는 주행거리도 주행거리지만 연식이 이천십삼 년식인데 요런, 어, 전조등이나 요런 크롬 몰딩 부분, 요런 부분에 오염이 전혀 없어요. 상처도 전혀 없고 굉장히 깔끔한 상태, 원상태 그대로 보존 중이에요.
네.
예. 이렇게 보면 판금한 부분이나 찌글찌글한 부분이 보이기 마련인데 그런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하게 매끈하게 잘 빠졌고요. 타이어 상태는 약 칠십 퍼센트, 예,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돼요.
칠십 퍼센트 정도요? 오. 거의 새 거라고 봐도,
예, 예, 그 거의 신품 타이어라고 보시면 되겠죠?
음,
상태 아주 좋습니다. 휠에는 약간의 이런 주차 기스들이 있어요.
거의 생활기스라고 보면 되겠죠?
예, 예, 그런 기스들은 약간씩 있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전체적인 외관, 요 외관을 잘 담아주세요.
네.
외관 굉장히 깨끗하고, 어, 뒷타이어는, 어, 신품 구십 퍼센트, 예, 뒷타이어는 아주 좋아요.
뒷타이어는 구십 퍼센트.
상태는 아주 좋고, 얘도 뭐 휠 스크래치, 전차주분이 운전이 약간 미숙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어, 해 드셨어.
아, 전차주분이.
어, 그지? 많이 해 드셨어. 트렁크를 이렇게 열어봤을 때 지금 적재 공간으로 이렇게 활용이 되고 있는데, 얘는 이제 칠 인승이죠. 예, 이런 식으로 시트를 펴게끔 되어 있습니다.
오.
애기들이 탈 수 있는 정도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 어, 얘는 이렇게 이제 시트를 아예 이렇게 접을 수도 있고, 이렇게 폴딩이 돼 접어서 적재 공간으로도 활용이 가능하지만 이렇게 폴딩을 할 수 있어서 누울 수도 있고 짐을 실으실 수도 있는 다용도 차죠.
오.
또 이쪽 휠 상태는 그래도 좀 낫네. 여기 살짝 있는 거 빼놓고 완전히 여기는 새거 같은 느낌이에요.
아, 그렇네요.
그죠? 자, 실내에 탑승을 했는데 어때요? 답답해 보여요? 나 탔을 때?
아니요.
그쵸? 이 차 굉장히 넓은 차예요.
예.
넓은 차고.
발급 정보가 없습니다. 발급 후 사용하십시오.
자, 시동을 지금 걸었고요.
음.
디젤이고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어때요?
오, 힘있게 나갈 것 같은데요.
힘있게 쭉쭉 나갈 것 같아?
네네.
주행거리는 사만 칠천육십사 킬로미터. 오토 라이트, 이쪽에 윈도우 스위치들, 그리고 접이식 미러. 네, 밑으로 내리면 접히고, 한 번 더 내리면 펴지고. 자, 이쪽에 보면 내비게이션도 장착이 돼 있어요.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 에어컨 공조기가 여기 있는데 에어컨 공조기 액정이 없죠. 내비게이션에서 디스플레이에서 표기, 표기가 되게끔, 예, 이런 공조기 내비를 사용하셨습니다. 사-, 쓰기는 상당히 편안할 거예요. 예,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이 돼 있고요.
네.
어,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한 번 더 알려드리면, 자, 시크릿 수납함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오, 뭐야.
너 몰랐지?
저 처음 봐요.
그 올란도 차량은 저희가 사실 촬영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저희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여기에 시크릿 수납함이 있는 거. 그리고 여기에 보면 내비게이션 에스디 카드가 들어있고 외장 하드, 유에스비 꽂는 데까지 다 있어요. 여기 보면 브이디씨, 도어 락 버튼, 도어 락 잠금 풀림 장치고, 아까 보셨듯이 에어컨 공조기가 이렇게 달려 있고, 어, 양쪽으로 열선이 들어가 있어요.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던 건, 어, 현재 차량의 상태는 주행거리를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음.
예, 실내 상태든 외관 상태든, 물론 엔진 미션 상태도 포함이고요. 물론 엔진 미션 상태나 이런 것들은 수리 내용이 좋은 차들은 더 좋을 수도 있겠지만 거의 이제 주행거리를 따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천정 같은 데를 봐도, 예, 아주 아주 준수하고 양호합니다. 어, 그리고, 그리고 앞쪽에도 이게, 이게 이렇게 시트 팔걸이가 있어요. 그래서 운전하실 때 이렇게 앞쪽에 요게 굉장히 편안합니다.
아, 이거 편하겠다.
사실. 예, 기-, 체인지 레버를 잡고 있지만 팔을 걸친 것과 안 걸친 거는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요. 근데 되게 편안하게 잘 돼 있는 옵션 중에 하나예요.
음.
그리고 이 차는 안경집이 여기 있어요.
선글라스. 네, 별건 아닙니다. 네, 뒷시트 상태도 어, 전반적인 가죽 시트 상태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깔끔하고요. 좋네요. 지금 문 열려고 왔는데 지금 문은 열려 있어요.
네.
근데 안 열려. 이거, 이거 왜 그런 거야?
어, 왜죠?
요거는 이제 키즈 락이라 그래서 아이들이 안에서 문 못 열게.
음. 아.
예, 그래서 바깥에서만 열 수 있으니까 너가 빨리 내려서 열어줘요. 감사합니다.
네.
이쪽에 보면 이렇게 키즈 락이 돼 있어요. 예, 요걸 이렇게 돌리면 이 수직으로 세우면 열리겠죠, 안쪽에서도. 근데 지금 잠가놨습니다.
음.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어, 올란도 아주 지금 스펙 좋은 올란도죠.
네.
주행거리 짧고 어, 사고 없고, 예, 뭐 아주 외, 외관이며 내관 굉장히 깔끔한 일 인 신조 차량을 소개시켜 드렸어요.
짧고 없고요. 에이치제트 프리미엄
썬루프는 빠졌지만 옵션은 상당히 좋죠. 예, 주행거리 사만 칠천 킬로미터에 완전 무사고. 저희가 지금 판매하고 있는 금액 얼마?
천구십만 원입니다.
오케이. 비교해 보시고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싸다 안 싸다 굳이 말씀드릴 필요 없고 비교해 보시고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Here with me.